혹시 사막 여우가 모든 여우 중에서 가장 큰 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이 큰 귀는 단순히 귀여움을 위한 것만은 아니에요. 거대한 귀 뒤에는 놀라운 과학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 사막 여우는 뜨거운 사하라 사막에 살아요. 그리고 그들의 거대한 귀는 마치 시원한 에어컨과 같아요. 얇은 귀 혈관을 통해 피가 흐르면서 몸으로 돌아가기 전에 식혀져요. 이것이 여우가 사막의 더위를 이겨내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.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. 그들의 거대한 귀는 그들을 뛰어난 사냥꾼으로 만들어요. 아주 작은 곤충 소리나 심지어 모래 밑에서 움직이는 먹이의 아주 희미한 발소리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들의 귀는 마치 슈퍼파워 장치와 같아요. 몸을 식혀주고 소리에 집중하게 해주죠. 다음에 사막 여우를 보게 된다면 기억하세요. 그 큰 귀는 그들의 생존을 위한 비밀이라는 것을요. 자연은 정말 영리하죠. 그렇죠.